신제품은 늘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죠. 예전에 출시되었던 것에 비해 단점은 줄어들고 장점은 늘려서 더 좋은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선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그래서 신제품에 대한 호기심은 늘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그 호기심에 대한 기대감 또한 높아지게 됩니다. 영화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에 제작되는 거의 모든 영화들은 속편이라는 타이틀로 리부트, 트릴로지, 프리퀄 등 다양한 이름으로 등장하고 있고 이 영화들이야말로 관객들에게는 신제품인 거죠. 전에 보았던 전편의 영화보다 더 재미있고 더 흥미롭고 더 신선한 그런 다음 편의 기대는 전편을 본 관객이라면 누구도 예외일 수 없겠죠. 그렇지만 대부분의 영화들은 그러한 기대를 충족시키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커다란 기대감은 또 다른 실망감을 줄 수도 있다는 이중적인 마음으로 관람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. 오징어 게임 2 역시 전대미문의 흥행으로 넷플릭스라는 매체에서 가장 높은 자리를 차지한 오징어 게임의 성공으로 인해 기획되고 만들어진 신제품이죠. 그 전대미문의 성공은 당연히 다음 편의 이야기를 만들어야 하는 시장의 법칙에 따라 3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 3년이라는 시간은 고스란히 전작에 대한 고민의 시간이었고 그 시간에 대한 결과물이 오징어 게임 2입니다. 당연히 기대치는 높아졌고 그 기대치에 걸맞는 드라마를 기다렸습니다. 3부로 또 이어지지만 2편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윤곽과 이야기들은 충분히 읽혀졌습니다. 그래서 이 두 번째 오징어 게임에 대한 이야기는 실망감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. 사실 전작이 큰 성공을 거뒀다지만 개인적으로는 드라마에 대한 기대는 거의 없었습니다. 적당한 기대만큼의 재미가 있었지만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둘지는 상상하지 못했었죠. 그만큼 성공한 드라마였는지도 사실 의문스럽기도 했었고요. 그럼에도 다음 편에 대한 기대는 전작이 끝나고부터 온갖 매체들의 호들갑과 넷플릭스라는 전 세계인들이 가장 좋아하고 많이 사용하는 OTT에서의 최고 흥행이라는 타이틀은 결코 인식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오징어 게임 두 번째 이야기는 7편의 이야기로 되어 있지만 이야기가 일단락 되거나 맺어지는 방식이 아닌 중간에 끊어버리는 방식입니다. 최근 자주 사용되는 마케팅 방식이기에 뭐라고 할 생각은 없고 관객의 입장에서 그저 오롯하게 이 7편의 드라마로서의 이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7편의 드라마 안에서 보여준 이야기는 전작에서 보여준 그대로의 모습을 반복학습시킵니다. 보고 또 보는 이미지와 보고 또 보는 게임들의 단순화는 전작의 처음이라는 신선함으로 인해 어느 정도의 시너지가 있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인이 이 게임을 보지 않는 사람들은 없을 정도죠. 그럼에도 꿋꿋하게 이러한 장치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지극히 한국적이라고 할 수 있는 딱지치기, 비석치기, 공기놀이, 팽이 돌리기, 제기차기 등으로 적지 않은 시간을 어필했던 것은 다분히 대한민국이라는 K 콘텐츠에 대한 부담감으로 읽혀지기도 합니다. 그래도 이런 것들이 잘 정돈되어 이야기 속에 함축적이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만 7개의 드라마 안에서는 전작의 서사들에 대한 확장을 이야기함에도 그 어떠한 긴장감이나 흥미로움이 없습니다. 1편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고 그 느낌 안에서 한두 사람에 집중하기보다는 다양한 캐릭터들을 나열하면서 보여지는 방식은 드라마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역할로 소비될 뿐입니다. 덕분에 드라마는 총질이 난무하고 점점 더 하드한 이미지들로 연결되지만 그것들에 대한 서스펜스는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. 이 두 번째 시리즈의 가장 큰 패착이 아닐까 생각되는 부분이죠. 올해 6월 27일에 공개되는 세 번째 마지막 이야기를 본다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를 잠시 상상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이 두 번째 이야기 안에서 보여지고 느껴지는 것들을 생각한다면 세 번째 시리즈에 대한 기대는 쉽게 들 것 같지는 않네요. 새로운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 더 좋아지고 더 편해지고 더 흥미로워진다는 호기심은 이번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는 적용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